어려운 IT 기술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송 쉐어드IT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기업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IT의 장도환이고요. 오늘은 Okta와 함께 아이덴티티 관리를 위한 최신 기술이 여기에 Oktane 22 핵심 내용 업데이트라는 주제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11월 8일부터 10일까지 글로벌 아이덴티티 관리 솔루션 리더 Okta에서 연례 컨퍼런스인 Oktane 22를 개최했습니다. 이 컨퍼런스에서 Okta의 최신 기술 업데이트는 물론 미래 아이덴티티 관리가 어떤 식으로 변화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심도 있게 다뤄졌는데요. 그래서 이번 webinar에서는 컨퍼런스에서 다뤄졌던 핵심 내용을 소개하는 발표 세션과 더불어 Okta가 그리는 아이덴티티의 미래에는 어떤 모습이 될지에 대해서 패널 토의 세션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총 3개의 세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션에서 Oktane에서 발표된 내용 중에 핵심 사항인 Workforce Identity Cloud 그리고 Customer Identity Cloud에 대해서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이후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마지막 세션에서 발표자 두 분을 모시고 Okta가 생각하는 아이덴티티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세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발표자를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첫 번째 세션의 발표자이신 Okta 아이덴티티 장희재 상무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Okta 아이덴티티 코리아의 장희재입니다.
네, 상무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주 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된 내용이 매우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세션에는 가능한 질문을 좀 줄이고 발표자의 발표 내용을 듣는 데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발표 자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이제 Okta의 Workforce Identity Cloud에 어떤 이제 새로운 기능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그러니까 Workforce Identity Cloud라고 저희가 이름이 좀 정리가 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Okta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이제 내부 사용자들, 기업의 내부 사용자들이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해서 쓰는 내부 사용자용 이제 플랫폼을 이제 Okta Identity Cloud, Workforce Identity Cloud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이어서 이제 정상무님 발표해 주실 부분이 Customer Identity Cloud, 예전에 Auth0라고 불렀던 것들.
네. 네. 아, 그 인수하신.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이번 Oktane에서 사실 크게 나중에 뒤에서 좀 얘기를 드리겠지만 크게 정리한 내용이 저희가 이제 회사 인수합병하면서 약간 울퉁불퉁 했었거든요.
네.
이게 프로덕트 정리하고 뭐 전략 정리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번 Oktane 22를 계기로 해갖고 굉장히 깔끔하게 싹 정리가 됐어요.
네, 네. 아, 이제 앞으로의 Okta의 모습은 이런 거다라고 딱 정리가 좀 됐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 하에서 이제 앞으로의 어떤 기능들을 이제 Workforce Identity Cloud에서 가져갈 것이냐라는 거에 대한 내용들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 장표는 저희가 이제 로드맵 얘기할 때는 좀 띄우는 장표입니다. 이 내용들은 저희가 개발 중이거나 테스트 중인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 변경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아, 네. 네. 아, 그 내용을 이렇게 길게 쓰는 건가요?
네. <laughs> 네, 이 장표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항상.
네.
그래서 이제 Workforce Identity Cloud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능 개성을 하는 방향성을 전체적으로 세 가지를 잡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Identity and Access Management라고 저희 솔루션에 대한 부분을 이제 카테고리를 지으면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Identity Management, 그러니까 임직원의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걸친 사용자 아이덴티티 관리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개선할 것이냐 하고, 이제 Access Management는 device 및 접근 환경에 따라서 접근 정책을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약간 보안과 관련된, 앞부분은 자동화, 뒤에는 약간 보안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거를 뒷받침하는 저희 플랫폼에 대한 안정성, 확장성, 완전성, 중립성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더 강화할 것이냐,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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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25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내용들을 빠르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네.
네, 그래서 먼저 identity management 분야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준비되고 있는지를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저희 고객들을 만나 보면은 저희가 뭐 AD를 통해서 사용자를 가져오고 뭐 HR 시스템, 뭐 Workday나 뭐 이런 거 SuccessFactors를 통해서 사용자를 가져오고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커넥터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소스들을 가지고 사용자들을 좀 onboarding을 시키고 싶다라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아.
지금도 물론 API도 가능하고 엑셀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방식이 가능하지만 이제 저희가 Everything as a Source, 그래서 XaaS라는 API endpoint들이 제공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endpoint와 저희 workflows에서 어떤 그 시스템과의 연동을 하기 위한 template들이 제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저희가 제공하는 거 외에는 API 서버 만드시고 구성 다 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그런 template이 주어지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원하시는 소스들을 Okta에 연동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이 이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기존에는 커넥터를 쓰라고 많이 권고를 해드렸었던 거고, 네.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거 굳이 안 쓰시고 본인들의 원하는 형태로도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제공해 드린다 라는 거네요.
예, 뭐 네네네. 예, 여전히 좀 이제 구성을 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기는 하겠지만 그런 구성을 최대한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표준에 맞춰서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도와드린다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많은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기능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Okta tenant를 Okta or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Okta tenant 안에서 지금은 어떤 사용자의 특성을 하나로만 정의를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직원들이니까.
네. 네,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realm이라는 컨셉을 적용을 해서 단일 Okta tenant 내에 서로 다른 사용자 집단을 realm으로 별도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직원들이 있고 파트너사가 있고 개인 사업자가 있고 이런 realm들 하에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은 공통적으로 가져가고 어떤 IDP는 따로 보고 어떤 security 그 policy는 뭐 이런 realm에다 적용하고 admin도 뭐 realm 1만 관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org 내에서의 사용자 관리를 좀 더 원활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이제 이거는 좀 향후의 얘기예요.
네. 아, 그렇죠. 네. 아. 네.
내년도의 후반기. 네.
아,
여기 보시면은 저 슬라이드에 까만색으로 써져 있는 부분이 이제 앞으로의 로드맵, 저희가 오늘 로드맵 세션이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은 현재 적용되어 있는 내용도 있고 향후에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네. 아, 네네. 음, 음,
이거는 이제 H2, 그러니까 내년도 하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룹으로 이제 관리할 수 있게 변화해 간다는 거네요.
네, 그룹, 저희 지금도 그룹은 있는데 그 그룹보다 좀 더 상위 개념으로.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org들을 하나만 쓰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multi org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Okta tenant를 섞어서 쓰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특히 이제 그룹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어서도 이 org들을 서로 관리를 잘 할 수 있게 하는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네, 맞아요. 아, 그러겠죠.
지금은 저희가 org API라든지 Terraform Automation이라든지 지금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이런 org들을 managed 서비스로 받으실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것도 가능해요.
네, 네. 아,
어떤 MSP가 있어요.
네.
Okta에 대한 관리를 외주를 하는 회사예요. 그런 이런 회사가 여러 개의 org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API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 그러네요. 그들 입장에서는 별도의 고객들을 관리하는 걸로 이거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org을, 우리 회사의 우리 org을 내가 관리한다라는 기본적인 컨셉에서 좀 더 이제 상위 개념의 관리 컨셉으로, 그러니까 뭐 저희 파트너 중에 누군가가 이런 관리들을 여러 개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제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각각의 tenant에서 admin에 대한 권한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어요.
음, 음,
저희 권한 관리하는 것들이 예전에는 저희가 정해진 뭐 이런 앱에 대한 관리, 그룹에 대한 관리, 뭐 유저에 대한 관리 이런 것들을 쪼개서 권한을 줄 수가 있었는데 지금도 가능한 것이 이런 role들을 묶어가지고 custom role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Admin custom role. 그러니까 얘는 이 앱을 관리, 앱 중에서는 요 5개 앱을 관리하고 그룹 중에서는 요 3개의 그룹을 관리하고 그리고 security policy 중에서는 요 2개를 관리하고 이런 식으로 묶어줄 수 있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점점 더 세분화되고 좀 더 확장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관리 로드맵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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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뭐 identity provider별로 관리한다든지 혹은 저희가 뭐 IGA, 저희 identity governance 제품들 그리고 Workflows 제품들 이런 것들도 admin 권한에 따라 관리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그런 요청이 많았거든요.
네. 음, 네.
우리 이 사람은 이런 admin을 줘야 되는데 이 사람은 사용자의 이 profile 정보는 안 봤으면 좋겠어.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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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보안에 또 이슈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지금 이렇게 색깔 칠해져 있는 애들은 in progress, 그러니까 향후에 지금 개선 중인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소비자들의 input을 받아가지고 이런 내용들을 지금 개선을 하고 있다.
어, 네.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율성을 많이 부과하는 쪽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라고.
예, 그리고 권한을 주는 것도 굉장히 촘촘하게 갈 수 있도록 점점 더 이제 강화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identity management 쪽에서 크게 저희가 발표를 한 내용이 아마 이거 가지고도 저희가 세션을 몇 번 했기 때문에 알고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네.
저희가 뭐 identity management뿐만 아니라 identity governance라고 하는, 그러니까 기존의 관리자가 어플리케이션을 할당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요청하고 그 요청을 승인하고 그리고 요청과 승인된 내용을 나중에 감사를 위해서 리포트로 확인하고 권한을 뭐 빼든가 넣든가 하는 작업들을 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솔루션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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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래서 이 제공되는 솔루션에 대해서 향후에 어떻게 진행이 더 확장될 것이냐, 그러니까 access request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는 어플리케이션이나 그룹에 대한 권한을 줍니다.
음.
근데 향후에는 뭐 예를 들어서 admin 권한도 신청해서 받을 수 있게 한다든지, 그리고 이런 작업들이 API를 통해서 백단에서 자동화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강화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access가 어떤 사람한테 어떻게 있고 그런 것들을 리뷰를 하고 권한을 유지를 하든지 아니면 revoke를 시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듈에 대해 있어서는 지금은 뭐 시점을 정해야 돼요.
네.
뭐 언제 할 거다, 분기별로 할 거다.
음.
근데 이벤트가 trigger 되면 이런 certification review가 진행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
아, 네. 야, 그럼 되게 좋네요.
예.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한 액션들이 지금은 access를 주니 안 주니 요것들만 판단할 수 있는데 저희 Workflows 엔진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이 사람의 access를 revoke 하면은 또 추가적인 어떤 작업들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까지도 이제 연동이 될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갖고 있지 않은 새로운 기능이 들어갑니다.
네. 음. 야. 네.
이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가 미팅을 하면은 항상 말씀드리는, 네, 맞습니다.
네. 요청했던 그런 기능인가 봅니다.
Entitlement Life Cycle. 이게 어플리케이션의 권한 관리를 이제 Okta가 할 수 있습니다.
네. 그전엔 안 됐었나요?
그전에는 이제 저희가 가능한 부분이 저희가 ABAC이나 RBAC 그런 컨셉으로 저희가 설정한 그룹을 어플리케이션에 내려주고 어플리케이션에서 그 그룹의 권한을 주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네네네. 네. 네. 아, 네, 네, 이해했습니다.
일부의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라이센스를 API로 불러와가지고 뭐 부여를 하고 이런 것도 가능했는데 전반적으로는 저희가 그런 가이드를 드렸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어플리케이션마다 어떻게 entitlement를 설정하는지 권한을 설정하는지 다 다르니까 그걸 Okta에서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아. 그렇죠. 다 다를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framework를 개발을 해서 이제 이번에는 아니고 점점 더 향후 확장적으로 이제 제공을 할 것이다.
네. 아. 네. 네, 네. 향후에.
그래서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예, 1차적으로 지금 대상이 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인데요.
아, 이게 되겠네요. 네.
뭐 Tableau도 있고 Salesforce도 있고 한데 이런 것들이 갖고 있는 어떤 권한 관리 체계에 대한 스키마를 저희가 갖고 와서 그거를 이제 identity governance 쪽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사용자의 어떤 그룹이랑 매칭을 해갖고 저희 쪽에서 그냥 아예 내려줄 수 있는, 예, 그런 컨셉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야. 야, 그럼 저런 앱들 다 쓰는 회사의 IT 매니저는 진짜 Okta 하나만 바라보면, 네, 되겠어요.
엄청 편해지는 거죠. 엄청 편해지는 거죠. 그거를 굉장히 많이 주문을 하셨거든요. 예, 저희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앱에 들어가는 access만 관리를 하는 입장이었는데, 예, 그 안에서의 어떤 권한을 가져가야 되는지도 Okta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entitlement management라는 권한에 따라서 가져갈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저기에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저희가 지금 그런 스키마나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체적으로 개발하시는 것도 있을 거잖아요.
아, 옥타, 아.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죠.
자체적으로 개발하시는 어플리케이션들에 대한 custom 권한 관리 같은 것들도 편집을 할 수 있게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도 지원을 할 거고, 예, 그리고 그런 내용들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Workflows랑 연동을 해가지고 예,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내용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Okta가 점점 더 많은 일을 하면서 예, IT 관리자들이 점점 더 편안해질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들이 굉장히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좀 더 깊게 관여를 하는 쪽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깊게 관여를 하면서도 그 어떤 표준이나 가시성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겠다.
네. 아, 그게 핵심이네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네요.
사실은 이런 디테일을 DB 테이블 레벨로 하는 그런 솔루션들은 지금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configuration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이거를 configuration 하는 사람만 알지 어떻게 가시성을 가져갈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좀 부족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고민하는 거는 모든 기능을 개발할 때 지금 Okta가 가지고 있는 보안에 대한 안정성과 사용자 편의성을 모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feature로 개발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거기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저희가 이제 자주 말씀드렸던 Workflows를 통해 가지고 많이 하고 있죠.
네.
그래서 access reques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앱에나 권한 할당, 뭐 그룹에 대한 권한 할당, 뭐 admin에 대한 권한 할당 외에 추가적으로 어떤 작업을 하려고 하면 Workflows를 access request에서 아예 triggering을 해가지고 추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예, 그래서 out of box로도 많은 일을 하지만 고객이 원하는 어떤 identity needs가 있으면 거기에 맞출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Privileged Access Management 같은 경우에는 저희 Advanced Server Access라는 제품이 이제 이름이 바뀌면서 좀 확장이 돼요.
야. 네.
그래서 이제 이름이 단순히 서버 액세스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 로드맵상으로는 이제 뭐 Kubernetes 쪽도 이제 관리를 할 예정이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실 올해에 여러 가지 기능 개선들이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저희 이번에 포커스는 Workflows와 Okta Identity Governance 쪽에 좀 가까웠고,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아마 내년도에 좀 개발의 핵심은 포커스는 좀 Privileged Access 쪽으로 좀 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제공하는 이 좀 클라우드 상에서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서버 관리 tool이 좀 더 확장이 될 예정이다 정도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identity management 쪽에 좀 한참 설명을 드렸고요.
관리. 네.
예, 두 번째로 이제 진행할 부분은 access management 부분입니다. Access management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device나 접근 환경에 따른 접근 정책 구성을 어떻게 더 개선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살펴보면 저희가 지금 가장 포커스를 두고 있는 부분은 이겁니다. 패스워드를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단순히 패스워드를 그냥 사용하지 않는다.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사용자 onboarding을 어떻게 할 것이며, 다른 factor를 등록할 때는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할 것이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수단이 없으니까. 네.
그렇지만 저희가 이거를 포커스를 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공감대는 지금 그 업계 전반에 다 있어요. 왜냐하면 패스워드가 계정 탈취 공격의 가장 큰 취약점이고요.
네.
예, 그리고 사용자는 더 이상 패스워드를 넣고 싶어 하지 않아요. 만약에 대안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 선택을 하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패스워드 설정, 재설정, 리셋하고 뭐 그런 것들 이제 서비스 데스크가 맨날 하는 일이 지금 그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support resource 낭비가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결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 시점에서도 가능합니다.
네.
Okta를 사용하시면 Okta의 Okta Verify와 Okta FastPass라는 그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패스워드 없이 Okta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예전에는 Okta FastPass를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처음에 onboarding 할 때는 패스워드를 설정을 해야 됐었어요.
그 Okta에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
네, 근데 지금은 Okta에서 패스워드가 완전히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
Password optional account라고 해가지고 이게 사실은 그 기능적으로는 패스워드 없이, 패스워드 안 쓰니까 패스워드 없이도 만들 수 있는 거 쉬운 거 아니야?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음.
예, 시스템적으로 패스워드에 기반한 여러 flow들을 다 저희가 완전히 개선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런 개선들이 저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password optional account를 생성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기능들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런 기능들에 있는 이제 저희가 얘기한 Okta Verify나 Okta FastPass 이런 새로운 factor들이 좀 더 강력한 보안 기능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FastPass가 이제 피싱 방지 기능이 적용이 돼요.
음. 네.
무슨 얘기냐면 FastPass를 그 Okta 사이트를 흉내낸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가지고 FastPass를 triggering하는 그런 공격들을 시도를 할 수가 있어요. 해커가.
오.
그래서 저런 뭐 text message 원래 저런 거 링크 클릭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링크를 클릭하시는 분이 있죠.
네, 그렇죠.
그런 피싱 공격에 이렇게 속아서 버튼을 누르시더라도 저희 FastPass가 피싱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해서 네, 중간에 그 토큰을 발급, 그쵸, 토큰을 발급하기 전에 아예 그런 공격을 차단해버리는 그런 기능을 이제 갖출 예정입니다.
어, 아, 네. 아, 해서 링크를 차단해 주는 거예요? 아, 네.
이거는 이제 내년도 1분기에 지금 release를 할 예정이고요.
네. 야, 이거 진짜 좋겠다. 네.
그리고 지금도 Okta Verify라는 저희 그 factor를 보시면 이 factor가 설치된 device의 최소한의 안정성을 체크를 해요.
네.
OS 버전이 이제 어느 어느 버전 이상인지, 그리고 PIN code 설정이나 혹은 Face ID 설정이 돼 있는지, 그리고 디스크는 encryption이 돼 있는지 가장 기본적인 보안 옵션들이 체크가 돼 있는 경우에만 이제 Okta에 들여보낼 수 있고 이런 정책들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돼 있는지. 네. 음, 음, 음,
그래서 Okta Verify가 이제 저희 뭐 전에도 말씀 한번 여기 나와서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모바일에만 깔리는 게 아니라 맥이나 윈도우즈에서 깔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장비들에 대해서 특별히 MDM 솔루션을 설치를 하지 않으셔더라도 최소한의 보안성 확인은 가능해진다라는 부분이.
네. 네. 보통은 이거 MDM을 반드시 썼었어야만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우리는 MDM은 좀 나중에 갈 예정인데 최소한의 이런 보안 조치들은 Okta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니즈들이 많아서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수용을 해가지고 이런 기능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필요하다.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데스크탑 MFA입니다.
네.
데스크탑에 로그인 하실 때 Okta로 로그인할 수 없냐 문의도 엄청 많아요. 예. 근데 이 데스크탑 MFA는 여전히 패스워드는 device에 있는 패스워드를 쓰셔야 됩니다. 혹은 AD join된 패스워드나 혹은 맥에 등록된 패스워드나 이런 것들을 쓰셔야 돼요.
아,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안 쓰시려면은 Okta의 자체적인 기능이 아니라 뭐 third party tool을 연동하실 수는 있긴 한데 그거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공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이 패스워드 외에 추가적으로 Okta에 등록된 MFA를 triggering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안이 좀 더 강화되는 거죠. 패스워드만으로 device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2차 인증 수단을 데스크탑 로그인하는 것까지 확장시킨다라는 개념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transactional MFA라고 있는데요. 지금은 Okta에 인증하러 들어올 때 혹은 특정 어플리케이션에 처음 이제 세션을 만들 때 저희 정책상으로 MFA가 필요하다 그러면 물어보고 그렇지 않으면 안 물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저희가 기능 개선을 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어떤 특정 동작을 할 때 MFA가 필요하다.
네. 네. 네.
내가 어플리케이션에 이미 들어와 있어요.
오.
어플리케이션에 이미 들어와 있는데 이 어플리케이션 중에서 내가 내 계좌를 봐야 돼 라는 메뉴를 딱 클릭하면 Okta에 이제 그 factor challenge가 나오는 그런 구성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기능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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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보통은 그냥 로그인 할 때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이후에도 뭔가 이 사람이 행동이 이상하네? 그러면 그 MFA를 띄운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야.
예. 행동이 이상하네라기보다는 1차적으로는 이 사람이 어떤 좀 더 보안이 필요한 접근하려고 할 때, 예, 내 계좌를 봐야 된다든지 내 credit card 번호를 봐야 된다든지 이럴 때는 한 번 더 물어보게 하는 그런 기능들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런데 접근하려고 할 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건,
그리고 이제 뭐 WebAuthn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가 이 기존까지는 이 그 WebAuthn factor들을 하나로 좀 뭉뚱그려서 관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WebAuthn에 해당하는 factor를 쓸 수 있니 없니 정도만 판단을 했는데 그 WebAuthn factor들 중에서 특정 factor를 허용하고 특정 factor를 허용하지 않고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세세한 관리 기능들이 좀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Okta Identity Engine, 지금 한국에 계신 굉장히 많은 고객들이 최근에 이제 onboarding을 하셨으니까 이미 기본부터 Okta Identity Engine을 쓰시는 고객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지 않은 고객들도 좀 당연히 있습니다만.
네.
그래서 Okta Identity Engine은 이제 저희가 한 3년 정도 개발한 이 차세대 엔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미 활발하게 동작을 하고 있고 production 환경에서 활발하게 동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기존의 그 클래식 엔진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예전 엔진을 쓰시는 분들도 이제 migration 작업들을 저희가 하나 둘씩 지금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Okta Identity Engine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passwordless 방식이라든지 그리고 앱 레벨에서의 policy가 좀 더 풍성해진다든지 그리고 account recovery 할 때 단순히 뭐 이메일만 쓰는 게 아니라 뭐 Okta Verify를 쓸 수 있다든지 그리고 이런 MDM이랑의 연동 같은 것들도 좀 더 원활히 되고 이런 기능들을 지금 이미 다 많은 고객들이 체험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여기서 어떤 부분이 달라지느냐? 지금 OIE 업그레이드는 현재로서는 저희 쪽에 요청을 하시면 저희 support 팀이 시간을 정해가지고 리뷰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요청을 드리고 저희가 이제 시간을 그 maintenance time이라고 해야 되나요? Transition time. 저희가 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maintenance time은 없습니다. 엔진 업그레이드 하는데 maintenance time이 없어요.
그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진짜.
네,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긴 한데 이게 약간 매뉴얼한 작업이에요, 현재는.
네.
근데 내년부터는 저희가 고객이 원하면 self service OIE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도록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개선이 되고 있고요.
아, 스스로. 야. 네.
그리고 이제 workflow 같은 경우에는 이 workflows를 이제 자동화 tool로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 이게 편의성으로 많이 쓰시는 용도들이 많긴 한데 사실 이게 보안 쪽으로도 굉장히 효과적인 어떤 integration tool이거든요.
네. 네. Human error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Okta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다른 security 서비스에 어떤 기능을 trigger한다든지 다른 security에서 어떤 알람이 뜨면 Okta의 어떤 기능을 차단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use case를 굉장히 많이 모았어요.
아, 그렇죠. 옥타에서, 아, 네네. 네.
그래서 이런 template들을 고객들에게 제공을 해서 예, zero trust 기반의 보안을 좀 더 잘하실 수 있도록 그런 예시들을 많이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야, 편하겠다, 그러면. 네. 네.
아, 이미 좀 제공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요. Available today라고 지금 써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 저희가 또 이제 보안 관련된 레포트들, 그 저희가 Threat Insight로 걸린 뭐 IP 주소들이라든지 아니면 사용자가 어떤 MFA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에 대한 현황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시고 아, 이런 것들은 이렇게 사용되고 있으니 보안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개선해야겠다라는 insight 를 드릴 수 있는 리포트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많이 개선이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쪽 API를 통해서 이제 주기적으로 그 가져오는 쪽에서 API call을 해가지고 가져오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Splunk하고 AWS EventBridge 같은 경우에는 log streaming API가 제공이 돼요.
네.
그러니까 스트리밍 방식으로 저희가 계속 쏴줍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요것들은 이제 로그를 좀 더 편하게 가져가셔서 SIEM tool에서 좀 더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기능들에 대한 개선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게 아까 transaction MFA 같은 것들은 하이라이트된 이유들이 요 framework 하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Continuous Evaluation Approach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기존에는 이 인증할 때 시점에만 안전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했는데 사실 완전한 zero trust 기반의 보안이라는 거는 항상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만약에 이상 상황이 생기면 그것도 반영을 해서 어떤 액션들이 취해야지고 그런 것들에 대한 framework를 저희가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이번에 발표가 됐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저희가 이런 approach에 대한 표준들에 있어서 leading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여러 가지 이제 오픈소스 커뮤니티나 혹은 뭐 그 전문가 커뮤니티들에서 이런 이제 세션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연동된 앱에 대한 세션을 어떻게 끊고 잇고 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활발하게 얘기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product에 바로 적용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들이 많이 언급이 됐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 벌써 시간이 다 되긴 했는데, 네, 요 플랫폼 내용에 대해서는 간단히 저희가 네, 좀 듣고 이어서.
네. 예, 그리고 사실 이사님이 한 3분 정도 쓰셨기 때문에 제가 3분 정도 더 <laughs> 사실 있는 게 맞죠.
아, 네. 하긴 그렇죠.
<laughs> 플랫폼 부분은 굉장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자가 확 와닿는 부분은 아무래도 기능적인 부분들이고, 플랫폼에 대한 부분에 대한 안정성, 확장성 이런 것들은 저희가 계속 저희 플랫폼을 강화하기 위해 투자를 거듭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먼저 integration 쪽이면 저희 잘 아시는 Okta Integration Network가 커넥터가 지금 7,000개를 돌파를 했고, 지난 한 해만 해도 400개가 또 추가가 됐어요.
네. 야.
근데 이 연동된 내용들이 단순히 SAML 연동됐어, 우리 커넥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SAML 연동뿐만이 아니라 SCIM 방식의 라이프사이클 연동, 그리고 workflow connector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deep한 부분의 integration까지 커버하는 integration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뭐 팔로알토나 칸지 같은 부분들인데요.
팔로알토랑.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단순히 인증에 대한 연동이 아니다. 더 이상 Okta Identity Network는 인증에 대한 연동만이 아니다. 아이덴티티 전반에 대한 자동화와 보안 강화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확장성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API나 여러 가지 tool들 그리고 workflows를 통해서 저희 out of box product 외에 고객의 needs들, 그게 policy가 됐든 deploy 방식이 됐든 오토메이션 방식이 됐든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수용을 할 수 있도록 계속 확장해 나가겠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단순한, 예, 뭐 복잡한 거 원하는 사람 복잡하게 하시고 단순하게 원하는 사람 단순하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할 거고, 그게 이제 기본이 되는 거는 API들이 이제 굉장히 확장이 될 겁니다.
오이구야. 더 쉽게. 네. 다 쉽게. 네. 그렇죠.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확장 중에서 이제 브랜드 customization, 로고 같은 것들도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다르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지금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코드 에디터로 코드를 고치는 것도 지금 보시면 저 변경 사항들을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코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야, 이거는? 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거의 코드 에디터, 웹 코드 에디터 같은 느낌의 그 tool들을 제공을 할 거고, 그리고 custom domain에서도 여러 가지 그 공격 리스크를 차단할 수 있는 정책들을 적용하는 그런 부분들이 확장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AWS CLI라든지 뭐 저희가 구축을 할 때, 그러니까 deploy를 할 때, 혹은 DevOps들이 어떤 작업을 할 때 reference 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tool들이 점점 확장될 것이다.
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Workflows는 뭐 이제 잘 아시는 no-code 플랫폼이라 넘어가도록 할 텐데, 이게 security 외에 2023년에는 privileged access, 그러니까 서버 관리 뭐 이런 쪽으로도 확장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입니다.
네. 네.
뭐 커넥터들도 많아지고 그 커넥터를 만들기 위한 builder들도 저희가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점점 더, 그러니까 저희의 플랫폼에 정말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이번에 발표된 내용들 중에서.
네. builder들도. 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원하시는 일들을 원하시는 방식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잡하게 하시려면 복잡하게 하실 수 있고 단순하게 하시려면 단순하게 하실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강화가 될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아직 아쉽지만 한국 셀에 대한 그 발표는 없지만 Japan Cell이 이제 새롭게 등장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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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아마 조만간 저희도 고객이 많아지면 한국 셀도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저희 플랫폼의 안정성을 위해서도 계속 지속적인 투자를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런 tool들, 이런 안정성들을 파악하기 위한 tool들, 저희 내부 쪽에서 이런 관리를 위한 tool들, 스케일을 위한 tool들, 이런 것들이 많이 확장이 될 거고, 그리고 이건 제가 꼭 강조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저희가 편의성, 확장성, 뭐 fancy한 것들, 이런 것들 외에 그러니까 접근성 향상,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시각장애가 있으시거나 어떤 뭐 그런 분들도 Okta에 충분히 편하게 액세스하실 수 있도록 이런 그런 부분들에 관련된 표준들에 준하는 접근성 향상들을 이루어낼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이제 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런 분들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네. 네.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정말 많은 기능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보안에 관련된 모든 관리를 Okta 하나로 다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덴티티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위에서 아래까지 저희가 전부 다 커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들이 점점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엄청 빠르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는 저희가 세 번째 세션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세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